오늘은 내년 예산안으로 발표된 기초연금 소식, 우리 집이 실제로 얼마를 받게 되는지, 그리고 9월에 꼭 챙겨야 할 신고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정부가 공개한 2026년 보건복지부 예산안 기준으로 기초연금 월 최대 기준 연금액이 34만 9,360원으로 제시됐습니다. 올해 34만 2,510원에서 6,850원이 올라가는 셈입니다. 이 수치는 정부 정책브리핑과 주요 일간지의 예산안 보도에서도 동일하게 확인됩니다. 다만 지금은 예산안 단계이기 때문에 국회 심의를 거쳐 12월에 확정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정부는 9월 초에 예산안을 국회에 제출하고 헌법상 12월 초까지 의결하도록 절차가 진행됩니다. 안녕하세요. 편한생활TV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실제 수급액 계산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기본부터 정리하겠습니다. 기초연금은 만 65세 이상이시고 소득인정액이 선정 기준액 이하인 분들께 드리는 돈입니다. 소득인정액이란 월 소득과 재산을 소득으로 바꿔 더한 금액이고 선정 기준액은 전체 노인의 대략 70%가 받도록 매년 정해지는 기준선입니다. 2025년에 단독 가구 기준은 228만 원, 부부 가구 기준은 364만 8천 원이었습니다. 내년 2026년 수치는 1월에 별도 고시로 발표되지만 큰 흐름은 매년 조정된다는 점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그럼 실제로 얼마를 받는지 계산의 틀을 잡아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히 말하면 세 단계입니다. 첫 번째, 기준연금액을 확인합니다. 내년 예산안 기준으로 최대 34만 9,360원입니다. 두 번째, 본인의 국민연금 수급액이 어느 정도인지에 따라 연계 감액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부부 두 분이 동시에 받으시면 부부감액이 적용됩니다. 여기에 더해 소득인정액이 선정 기준액에 바짝 붙어 있으면 소득역전방지 감액이 추가로 반영됩니다. 이 네 가지를 차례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먼저 국민연금과의 연계감액부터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은 국민연금과 겹치면서 너무 유리해지는 상황을 막기 위해 일정 구간부터 조금씩 깎습니다. 2025년 기준으로는 본인의 국민연금 월급여가 약 51만 3,760원을 넘고 그 안에 들어있는 소득 재분배 급여액이 약 25만 6,880원을 넘으면 감액을 시작합니다. 이 기준은 매년 기준연금액에 연동해 조정되는데요. 내년 예산안 기준연금액 34만 9,360원을 대입하면 대략 국민연금 월급여가 약 52만 4,040원부터 감액이 시작될 것으로 보는 게 합리적입니다. 소득 재분배 급여의 기준은 약 26만 2,020원 수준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수치는 2026년 1월 보건복지부 고시로 확정됩니다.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도 본인 기준을 조회할 수 있으니 1355로 전화하시거나 공단 지사에서 꼭 확인하세요. 이제 부부감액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분이 모두 기초연금을 받으시면 각각의 기초연금에서 20%를 깎습니다. 이유는 두 분이 함께 살면 생활비가 절약된다는 점을 제도에 반영했기 때문입니다. 법 조문으로도 명확히 20% 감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두 분이 국민연금 감액이 없는 상황에서 기초연금을 받으신다면 한 분은 27만 9,488원, 두 분 합계는 55만 8,976원이 됩니다. 부부 중 한 분만 받는 경우에는 부부 감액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득 역전 방지라는 장치가 있습니다. 말은 어렵지만 원리는 간단합니다. 기초연금을 받는 분과 못 받는 분 사이에 소득이 뒤바뀌는 일을 막기 위해 소득 인정액이 선정 기준액에 바짝 붙어 있거나 살짝 넘는 경우 기초연금에서 넘는 만큼을 2만 원 단위로 깎아 합계가 기준 안쪽으로 들어오도록 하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매달 받는 금액이 소폭씩 달라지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럼 실제 사례로 감을 잡아보겠습니다. 혼자 사시는 김 어르신의 예입니다. 김 어르신은 국민연금을 40만 원 정도 받습니다. 2026년 기준 연금액 34만 9,360원보다 국민연금이 낮고 150% 기준 52만 4,040원보다도 훨씬 아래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국민연금 연계감액이 없기 때문에 소득인정액만 기준 이하라면 최대치에 가깝게 받습니다. 단독으로 받으니 부부감액도 없습니다. 김 어르신은 내년부터 약 34만 9,360원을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소득 역전방지 감액은 별도로 확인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맞벌이로 오래 일하셨던 박 부부의 예입니다. 두 분 모두 국민연금을 한 분당 60만 원 정도 받습니다. 60만 원은 52만 4,040원보다 큽니다. 이 구간부터는 기초연금이 일부 줄어듭니다. 산식은 조금 복잡한데 아주 쉽게 말하면 기준연금액의 2배 반에서 내 국민연금을 뺀 값과 소득 재분배 급여액을 반영한 값 가운데 작은 값으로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국민연금이 많을수록 기초연금은 줄어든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두 분 모두 수급하시면 부부감액 20%가 한 번 더 적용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두 분 합계가 55만 8,976원보다 적게 나오기도 합니다. 정확한 금액은 공단 모의 계산으로 확인해 드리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이쯤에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내년 34만 9,360원이 확정이냐는 질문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지금은 예산안입니다. 정부가 8월 말 예산안을 발표하고 9월 초 국회에 제출합니다. 국회 심사에서 증액도 감액도 가능합니다. 최종 확정은 12월에 이루어지고 구체적인 2026년 기준연금액 고시와 선정 기준액 고시는 1월에 보건복지부가 발표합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은 내년을 준비하는 가이드로 활용하시고 12월 국회 통과 소식과 1월 고시를 꼭 다시 확인해 주세요. 여기서 매우 중요한 실천 포인트를 드리겠습니다. 바로 9월에 하셔야 할 일입니다. 상반기 확인조사에 이어 하반기에도 지자체가 소득과 재산 변동을 확인합니다. 올해 예금이 늘었다든지, 이자 소득이 크게 증가했다든지, 자동차나 부동산이 바뀌었다든지, 또는 세대 구성이 달라졌다면 지금 정리해서 신고하셔야 합니다. 신고를 늦추면 나중에 환수 통지를 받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금리 상승기에는 이자 소득 증가로 소득 인정액이 올라 수급 중지나 감액 사례가 적지 않았습니다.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 변동신고를 받아주니 통장 내역, 예금 증빙, 임대차 계약서, 자동차 등록증, 가족관계 변동 서류를 미리 챙겨가시면 한 번에 끝납니다. 또 한 가지 유의할 점이 있습니다. 장기 해외 체류나 교정시설 수감 같은 사유가 생기면 지급이 중지되는 경우가 있으니 60일 이상 해외 체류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미리 상담을 받으시는 게 안전합니다. 주소 이전, 세대 분리, 상속으로 인한 재산 변동 같은 흔한 사건들도 모두 신고 대상입니다. 변동 신고를 소홀히 하면 과오지급 환수뿐 아니라 과태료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점도 꼭 알아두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내 가정이 대략 얼마를 받을지 스스로 가늠하는 미니 가이드를 남겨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본인의 국민연금 월급여를 확인합니다. 대략 52만 원 안쪽이면 연계 감액이 없고 그 이상부터는 일부 감액을 예상합니다. 두 번째, 내년 기준 연금액이 34만 9,360원이라는 가정을 두고 두 분이 함께 받으면 한 분당 약 27만 9,488원을 기준으로 생각해 보세요. 세 번째, 소득 인정액이 올해 기준으로 단도 228만 원, 부부 364만 8천 원 이하였는지 기억해 두시고 내년 기준은 1월 고시를 기다리되 불확실하면 주민센터에서 간편 산정부터 받으세요. 네 번째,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소득 재분배 급여액과 연계 감액 기준을 확인해 보십시오. 연계 감액은 기준연금액의 150%와 75% 같은 고정 비율의 연동해 매년 조정됩니다. 다섯 번째, 소득 역전 방지 감액은 선정 기준액을 넘기는 부분만큼 2만 원 단위로 조정한다는 감각을 가지시면 됩니다.
이렇게 준비하시면 예산안이 확정될 때 바로 내 금액을 읽어낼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내년 예산안 기준으로 기초연금 월 최대치는 34만 9,360원입니다. 지금은 예산안이므로 국회 심의를 거쳐 12월에 확정됩니다. 실제 받는 금액은 기준 연금액을 출발점으로 국민연금 연계감액, 부부감액 20%, 소득역전방지 감액이 차례대로 반영되어 결정됩니다. 2025년 선정 기준액은 단독 228만 원, 부부 364만 8천 원이었고 내년 기준은 1월 고시로 확정됩니다. 9월에는 올해 소득과 재산 변동을 정리해 주민센터나 공단에 신고하셔서 내년 예산과 고시가 반영될 때 불이익이 없도록 준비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오늘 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내 가정의 조건을 하나씩 대입해 보시고 애매하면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간편 산정부터 받으세요. 편한생활TV는 계속해서 최종 확정 소식과 함께 산정 기준이 바뀌면 다시 한번 정확히 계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주변의 부모님과 이웃 어르신들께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누군가에게는 한 달 생활비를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